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꿈꾸는 부동산입니다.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저는 바다랑 너무 가까운 땅 말고 바다는 보이는데 계곡물도 조금 있는 땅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 땅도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바다가 잘 보이는데 물이 조금씩 흐르는 구거를 끼고 있는 땅입니다. 편백나무 숲과 대나무 숲이 땅을 감싸고 있어서 맑은 공기는 덤으로 드립니다. 면사무소 생활권에 있는 땅이라 상권과 편의시설도 매우 가깝답니다. 그럼 지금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파란색 점선이 오늘의 땅입니다. 멀리 바다가 보이는 산속에 묻혀있는 땅입니다. 멀리서는 땅이 보이지도 않는답니다. 은밀한 별장이나 프라이빗한 펜션을 짓기에 딱인 땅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도로를 아주 길게 접하고 있어서 도로 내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도로도 넓어서 덤프트럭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너비의 도로입니다. 그리고 보라색 점선으로 표시된 부분은 국유지인 구거입니다. 오늘 땅과 딱 붙어있는 구거입니다. 사전 답사 때 오랜 가뭄에도 불구하고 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번 장마 이후에 가보면 물이 콸콸 흐르고 있지 않을까 기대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 땅은 하청 면사무소 생활권과 매우 가까워 하나로마트, 면사무소, 보건지소 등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와 빌라들이 밀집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상권도 꽤 발달해 있어서 귀농 귀촌을 하셔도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땅의 부근에 많은 산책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맑은 공기를 마시며 산책을 하실 수 있습니다. 편백나무 숲과 대나무 숲을 걷다 보면 건강은 저절로 챙겨지겠죠? 그럼 경계 살펴보겠습니다. 파란색 점선이 오늘 땅의 경계입니다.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오늘 땅의 면적은 육백팔 평이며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 지역입니다. 보라색 점선은 국유지인 구거입니다. 그럼 뚜벅뚜벅 영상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곳이 구거입니다. 사전 답사 때는 물이 조금씩 흐르고 있었는데 현재는 오랜 가뭄으로 물이 흐르지 않고 있습니다. 장마 이후에 가면 활활 쏟아지는 물을 기대할 수 있겠죠? 보시는 것처럼 숲속의 땅입니다. 여기에 살면 아무도 못 찾을 것 같습니다. 나무와 풀들로 인해 전망이 좀 가리지만 저 멀리 바다가 보입니다. 여기가 땅의 중간 정도의 위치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바다 전망은 훨씬 훌륭하겠습니다. 도로가 꽤 넓습니다. 이쪽에 풀이 생긴 이곳도 포장이 된 도로입니다. 풀과 나무가 없다면 훨씬 더 바다 전망이 훌륭하겠습니다. 그럼 표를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땅의 면적은 육백팔 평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 지역입니다. 매매가 살펴보시고요. 설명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바다가 보이는 숲속의 땅 어떠셨나요? 먼 바다를 보며 조용한 공간을 원하셨던 분들께 추천해드릴 만한 물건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바닷가 삶의 꿈을 이루어드릴 물건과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물건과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만약 마음에 안 드셨다면 다음 영상을 위해 구독과 냉정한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꿈을 꾸신 분들, 내일은 꿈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